실외기 없는 냉방 비법, 실외기 없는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 만들어보세요. 더운 여름철 실외기 설치가 어려운 공간에서 어떻게 시원함을 찾고 계신가요? 코끼리 이동식 산업용 에어컨 미니 일구 이구 삼구는 실외기 없이도 강력한 냉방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산업용과 업소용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여 설치가 간편하고 이동이 쉬운 것이 큰 장점입니다. 어디서든 시원한 바람을 원하는 대로 즐길 수 있죠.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도 있는데요. 제주도의 한 치킨집에서는 이 제품 덕분에 주방의 열기를 빠르게 식힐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시장 가게에 설치되어 부모님께 시원한 환경을 선사했다고 하네요. 코끼리 에어컨으로 더위를 잊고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 작은 공간에서 실외기 설치가 어려워 더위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레이 가정용 이동식 에어컨 천칠백 와트는 실외기가 없어도 시원한 바람을 어디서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제품은 제습과 송풍 그리고 온풍 기능까지 제공하여 여러 날씨 조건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으며 설치 또한 간편하여 사무실이나 가정 어디든지 적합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여성분들도 혼자서 쉽게 이동시킬 수 있다고 하니 밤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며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지금 구매하셔서 화레이 이동식 에어컨과 함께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름철의 시원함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 특히 실외기를 설치할 수 없는 공간에서 고민이 많으셨다면 한경희 타워형 냉풍기 이동식 에어컨 에어쿨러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실외기가 필요 없어서 설치의 번거로움 없이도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과 얼음팩을 활용하면 더욱 강력한 냉방 효과가 가능하죠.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집안 곳곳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슬림한 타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에도 탁월합니다. 사용자들의 피드백도 긍정적입니다. 작은 방에서 재택근무를 할 때 매우 유용하며 얼음팩을 냉동 후 사용하면 강력한 쿨링 효과를 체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올여름 여러분도 한경희 타워형 냉풍기와 함께 시원한 시간을 보내보세요.